개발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엠씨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clock에 대해서, 그러니까 clock이 정확하게는 어디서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좀 어, 우리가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것과 연계해서 쉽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그래서 이제 엠씨유에서 사실 모든 것을 컨트롤하는 그런 거는 clock, main clock에서 시작이 되잖아요. 이제 그 clock을 가지고 우리가 피더블유엠도 만들 수 있고 다른 타이머도 사용할 수 있고 그렇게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그럼 그 clock이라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이냐? 최초의 clock이란 것은 우리가 엠씨유 회로도에 보면은 다 이제 oscillator나 어, crystal, X crystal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수정 발진기라고 번역해서 나오거든요. 번역을 보면은. 근데 그 수정 발진기라는 거는 쿼츠라는 거예요. 이제 쿼츠라는, 쿼츠라는 것은 이제 또 번역을 하면은 석영이거든요. 석영 광물. 근데 이 석영 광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 일정한 전압을 가하면은 일정하게 항상 일정한 주파수로 진동을 하게 하는 이제 압전 효과라는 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오 볼트의 전압을 걸면 걔가 일 초에 백 헤르츠든 뭐 쉽게 말하면 백 헤르츠든 이백 헤르츠든 일 초에 백 번, 이백 번을 항상 똑같이 진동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진동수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어, 주파수를 해, 분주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더 곱해서 쓰거나 그렇게 해서 엠씨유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피더블유엠이나 뭐 다른 타이머들 그렇게 해서 쓸 수 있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흔히 보는 시계 중에 어 좀 저렴한 시계들을 보면은 쿼츠라고 밑에 적힌 게 있어요. 이제 시계의 movement에는 뭐 매뉴얼이 있고 auto movement가 있고 automatic movement 그리고 쿼츠 이렇게가 크게가 있는데, 매뉴얼은 내가 무조건 돌린 만큼만 동작을 하는 게 이제 태엽을 감은 만큼만 동작하는 게 매뉴얼이고, 오토매틱은 이제 내가 맨 최초에는 movement를 이제 손으로 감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움직인 동력을 가지고도 손을 흔들다거나 그런 거를 가지고도 동력을 저장해서 쓸 수 있는 게 automatic movement거든요. 그리고 이제 원래 앞에 쿼츠 movement가 발명되기 전에는 그 앞에 두 개의 movement가 사용이 되었는데, 그 쿼츠 파동, 이제 세이코에서 이제 그거를 대신할 쿼츠 무브먼트를 발명한 이후에는 이 쿼츠 시계들이 굉장히 대량 생산되면서 엄청 싸졌어요. 그래서 쿼츠 파동, 야, 아시아권에서는 쿼츠 파동, 유럽권에서는 뭐 이제 쿼츠 사태. 왜냐면은 유럽권에서는 스위스나 뭐 독일이나 그런 데서 워낙 전통적으로 만들던 이제 manual winding 그리고 automati, automatic movement들이 이제 주를 이루었기 때문에 쿼츠가 나오면서 한쪽에서는 아, 이거는 쿼츠 파동이다 라고 말하고 한쪽에서는 아, 이건 쿼츠 사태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같은 현상을 가지고도 이렇게 두 개를 분리해서 말을 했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쿼츠 시계의 원리는 그럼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어, 이제 쿼츠는, 쿼츠 시계는 요렇게 보는 것처럼 뒷판을 뜯어보면은 이제 작은 전자기 회로판이 있고 건전지가 들어가요. 건전지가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쿼츠 수정 크리스털이라고 하는 이제 여기 발진기가 하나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전기를 요 발진기로 주는 거죠. 주면은 얘가 일 초에 이의 십오 승 삼만 이천칠백육십팔 회를 진동해요. 일 초에. 그러면 그 이의 십오 승은 그러면 이게 곧 무슨 뜻이냐? 일 초에 이제 이만큼은 이의 십오 승만큼을 진동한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 시계의 본 역할을 하기가 엄청 어려울 거 아니에요. 뭐 시계의 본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없죠. 왜냐면 시계란 건 일 초에 일 회 딱 움직여야 일 초, 그리고 일 분을 셀 수 있고 한 시간을 셀 수 있고 이십사 시간을 셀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이의 십오 승을 이의 영 승을 만들어서 일 초에 한 번만 진동하게 할 것이냐. 이때 이제 flip-flop이라는 거를 사용하게 돼요. 가장 컴퓨터 메모리의 레지스터의 가장 기초적인 단위가 이제 flip-flop이잖아요. 그러면 flip-flop은 어떻게 동작하냐. 이게 뭐 상승, 상승일 때 캡처하는 flip-flop이 있고 하강일 때 캡처하는 flip-flop이 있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우리가 상승일 때 한 번만 캐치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어쨌든 주파수는 이의 십오 승 한다면은 high low high low high low 이게 계속 반복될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하이일 때만 캐치한다고 하면은 이의 십오 승을, 그럼 요거는 내가 가진 지금 이의 십오 승의 절반이 되겠죠. 이의, 이의 십사 승, 그 이의 십삼 승, 또 그거를 이의 십사 승을 만들어서 또 한 번 캐치하고, 그럼 이의 십삼 승을 만들어서 또 한 번 캐치하고, 이의 십이 승, 그럼 뭐 이렇게 쭉쭉쭉쭉 가서 이의 영 승까지 캐치하면은 이제 이의 영 승은 일이니까 그러면은 일 초에 한 번만 딱 캐치할 수 있게 되겠죠. flip-flop을 열다섯 개를 이렇게 쭈루룩 놓으면은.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일 초에 한 번만 틱이 딱 움직이는 초침을 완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요 회로 기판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어, 엠씨유와 요 쿼츠 시계가 동작하는 원리는 제일 이제 본질적으로는 요 수정 이제 쿼츠 크리스탈 그리고 X 크리스탈 뭐 oscillator라고 하는 이제 석영에 전기를 넣는다. 전압을 걸어서 일정하게 진동하면 그거를 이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이제 뭐 일 초에 몇 번이든 어, 진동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